나이 들면 자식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. 꼭 지켜야 할 세 가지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도 당신 곁을 지키는 목소리, 당신의 동반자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나이 들어도 꼭 지켜야 할 세 가지에 대해 여러분과 진솔하게 얘기 나눠보려 합니다. 자식보다 세월보다 결국 나를 지켜주는 것들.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천천히 풀어볼게요. 첫 번째는 바로 건강입니다. 예전엔 그랬잖아요. 하루 종일 일하고 밤새 애봐도 다음날 거뜬하게 일어났어요. 그게 다 젊어서 버티는 힘이 있었던 거죠. 그런데 나이 들면요, 자고 일어났는데 허리가 안 펴지고 무릎이 욱신거리고 계단 한층 오르는데 숨이 차요. 제 지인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? 저랑 고등학교 동창인데 이름이 순자예요. 그 친구는 참 성실했어요. 남편이 사업을 실패했을 때도 혼자 일해서 식구들을 먹여 살리고 빚도 갚았어요. 그런데 정작 자기 건강은 돌보지 않았죠. 나중에 좀 여유 생기면 운동하자. 그렇게 미루다가 지금은 퇴행성 관절염 때문에 가까운 마트 가기도 힘들어요. 병원 침대에 누워서 그러더라고요.
운동 좀 할걸, 진짜. 지금은 돈보다 다리 하나가 더 간절해.
그렇다고 무리해서 근육을 만들 필요는 없어요. 매일 걷는 것, 스트레칭하는 것, 아침 햇살 보면서 숨 크게 들이마시는 것. 이 작은 습관이 건강을 지켜주는 보약이에요. 젊었을 땐 운동이 선택이지만 나이 들어선 운동이 생존이에요. 매일 30분 나 자신을 위해 걷는 그 시간 꼭 만들어 보세요. 두 번째는 돈입니다. 이 얘기는 누가 들어도 조금 뜨끔할 수 있어요. 저도요, 옛날엔 뭐 다 자식 줄 거니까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그런데 요즘은 생각이 많이 달라졌어요. 제 지인 이야기 또 하나 해드릴까요? 영숙이 언니 이야기예요. 이 언니는 참 정이 많아요. 자식 둘 결혼할 때 본인 살던 아파트 팔아서 보태줬어요. 근데 지금은 월세방 전전하면서 생활비가 모자라서 자식한테 연락을 자주 해요. 근데 어쩌겠어요. 바쁘다, 힘들다 대답만 하고 안 오죠.
어느 날 그러더라고요.
내가 왜 그랬을까? 조금만 덜 줬으면 나도 병원 갈 때 눈치 안 보고 다닐 텐데.
여러분, 자식에게 미안해서 다 주는 건 나중에 내 삶을 남의 손에 맡기는 일이에요. 자식 도와주는 건 좋아요. 근데 내 노후를 해치면서까지 주면 안 돼요. 최소한 내가 병원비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돈, 외식 한번 하고 싶을 때 눈치 안 보고 낼 수 있는 돈, 그건 꼭 내 통장에 남겨두셔야 해요. 돈은 단지 수단이 아니라 내 삶의 품위와 자존심이에요. 그걸 꼭 기억하세요. 마지막 세 번째는 친구입니다. 젊을 땐 몰라요. 친구야 뭐 직장에서도 만나고 모임도 많고 연락도 자주 하니까. 근데 나이 들어서 진짜 외로워지는 건 내 얘기를 진짜로 들어줄 사람, 그 사람이 없어질 때예요. 사람은 혼자서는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. 함께 할 사람이 필요하죠. 제 지인 미희 언니 얘기 해드릴게요. 이 언니는 친구가 딱 셋이에요. 매달 셋이 모여서 밥 한 끼 먹고 동네 한 바퀴 걷고 말로는 별거 아닌 일상이라는데요. 그게 그 언니 삶에서 제일 소중한 시간이래요. 나 지금 좀 우울하다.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친구, 지금 바쁘냐 물으면 어디야 갈게 해주는 친구. 사실 그게 전부거든요. 친구가 많을 필요는 없어요. 단 한 명이라도 마음을 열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인생은 절대 외롭지 않아요. 그런 친구 오래 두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연락 자주 하세요. 먼저 안부 물으세요. 명절에 문자 하나, 생일에 전화 한 통, 그게 그 사람을 내 곁에 오래 머물게 하는 방법이에요. 건강, 돈, 친구. 이 세 가지는 나이 들어갈수록 더 소중해지는 내 삶의 기둥 같은 것들이죠. 자식이 전부인 줄 알았던 시간도 있었지만 이제는 알아요. 내가 나를 먼저 챙겨야 한다는 것. 오늘 하루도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며 그래, 나도 참 잘 살아왔구나. 그렇게 스스로를 토닥여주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어요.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어 저도 참 따뜻했습니다. 늘 당신 곁에 있고 싶은 당신의 동반자였습니다. 오늘도 고맙습니다. 우리 다음 이야기에서 또 얘기 나눠봐요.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세요.